세상은 아직 우리를 필요로 해.
됐어. 위치 바꾸기 성공이야. 해냈구나, 미래. 저수지 언니를 구했어.
저수지 씨, 진짜 저수지 씨예요.
수고했다, 둘 다. 이제 저수지를 데리고 퇴각.
여기는 어디죠? 이 장소는 대체 여기서 뭘... 저수지? 저수지가 내 품에... 왜 그래요, 저수지? 어디 아파요? 괴로운 거예요? 김철수 씨, 미래 씨! 다들 어떻게 된 거예요? 은하 씨, 루시 씨! 당황하지만 말고 말을!
어? 저수지 씨...
비가 머리에서 폭발했어? 안 돼. 안 돼. 안 돼! 대체 누가 이런 짓을!
아, 결국 저질러 주셨네요. 아까 그랬잖아요. 기계왕의 문이 된 저수지 씨를 운명의 문으로 재현하는 데 쓰고 있다고요.
당신이 저수지를, 내 가족을!
저수지 씨의 체내에 있는 나노머신들. 아, 당신들은 리애니메이터 오리진이라 불렀죠? 그 나노머신들이 운명의 문을 재현하는데 총동원되고 있었다는 뜻이에요. 그런데 이 와중에 갑자기 저수지 씨를 빼내가면 그분의 생존을 유지해주던 나노머신들이 과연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있었을까요?
그게 다 무슨 소리예요? 이렇게 된 게 리애니메이터라는 것 때문이라고요? 자세히 얘기해보세요. 어서 아는 것을 전부! 갑자기 무슨 벨소리가...
안 돼. 더 보여줘. 더 알아내야 해. 이대로는 저수지가 시궁쥐 팀이...
에리야, 괜찮아? 정신이 들어?
베로니카 씨?
그래, 나야. VR 머신의 수면 유도기를 너무 오래 사용했어. 말했잖아. 릴림 소탕 작전을 재개하더라도 꿈속에 장기간 있는 건 좋지 않다고. 강제 기상 알람이 작동했기에 망정이지. 아니었더라면 더 지독한 악몽을 꾸게 됐을 거야.
악몽. 그게 다 악몽이었다고요?
왜 그래? 메디컬 체크라도 받을래? 캐롤에게 말해놓을까?
아니요. 잠이 덜 깨서요. 요즘 피로가 좀 쌓였던 모양이에요.
하긴, 무리도 아니지. 낮에는 현장으로 출동하고 밤에는 여기서 팬텀 나이트를 상대했잖아. 생각 같아선 제대로 쉬게 해주고 싶은데. 미안해. 방금 전에 호출이 있었어. 김유정 임시지부장이 뭔가 알려줄 게 있나 보던데. 다른 클로저들은 이미 다 집합해 있을 거야. 너도 어서 민수연 관리요원이 있는 곳으로 가봐. 기억해. 너희는 혼자가 아니야.